드디어 많은 수험생들이 기다리던 2024년 국가직 채용 인원이 확정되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국가직 직렬별 채용 인원을 살펴봄과 동시에 2026년까지의 채용 전망도 함께 내다보고요. 마지막으로 직렬별 경쟁률도 짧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인사처에 따르면 올해 국가직 채용 인원은 5급 305명, 7급 654명, 9급 4,749명 등 총 5,751명입니다. 작년과 비교하면 9급과 7급 모두 10%포인트 감소했는데요. 사실 모든 수험생들이 감소를 예상하고 있었어요. 왜냐하면 정부에서 꾸준히 공무원 수를 줄이겠다고 언급했기 때문입니다. 제가 지난 7월 채용 전망 영상을 찍으면서 국가직 9급은 최소 3,500, 최대 4,500명 정도로 예상을 했고, 최대 4,500명 이상 뽑을 경우에는 베이비붐 세대의 은퇴가 많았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을 드린 바 있는데요. 4,749명을 선발하면서 제 예상보다 더 많은 인원을 선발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는 올해 국가직 9급 선발 인원을 보면서 생각보다 많이 뽑는데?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보통 진보 정부에서 많은 공무원을 뽑고 보수 정부에서 공무원을 적게 뽑는다는 인식이 있는데요. 실제 통계를 살펴보면 반드시 그런 건 아닙니다. 자세한 통계를 말씀드리면 연평균 국가직 9급 선발 인원이 김대중 정부 2,083명, 노무현 정부 2,319명, 이명박 정부 2,226명, 박근혜 정부 3,694명, 문재인 정부 5,252명이었어요. 그리고 윤석열 정부 들어 치러진 두 차례의 국가직 선발 인원은 연평균 5,038명을 기록하면서 문재인 정부와 큰 차이를 보이지 않았습니다. 보수 정부에서 공무원 수를 적게 뽑는다는 인식은 이명박 정부 때 공무원을 적게 뽑아서 생긴 인식인데요. 그래서 일부 수험생들은 올해 국가직 9급 선발 인원이 이명박 정부 시절로 돌아갈 것이다 라고 걱정하는 시선도 있었어요. 그런데 실제로 뚜껑을 열어보니까 작년 대비 10%포인트밖에 감소하지 않았고 박근혜 정부에 비하면 오히려 1,000명 이상 많은 인원을 뽑는 규모입니다. 결국 베이비붐 세대의 은퇴로 공무원 채용 규모가 컸다라고 해석할 수 있고요. 2026년까지 베이비붐 세대가 많이 은퇴를 하기 때문에 적어도 윤석열 정부 체제 아래서 과거 이명박 정부처럼 연평균 2,000명대 인원을 선발할 가능성은 매우 낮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도 작년 대비 10%포인트나 줄었잖아 라고 걱정하실 수 있는데요. 그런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지원자 수는 더 많이 줄어들 가능성이 크기 때문입니다. 이에 대해서는 뒤에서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채널 고정! 99초 이슈체크. 바쁘다 바빠. 다음으로 직렬별 선발 인원 증가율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풍악을 올리고 잔치를 벌여도 될 직렬 먼저 말씀드릴게요. 출입국 관리직 축하합니다. 작년 12명 채용에서 무려 14배가 늘어난 165명을 선발합니다. 출입국 관리직은 코로나 사태 이전에는 200명 정도 뽑다가 코로나 사태에 직격탄을 맞으면서 연평균 30명도 안 되는 인원을 선발을 했는데요. 드디어 3년 만에 예전 수준으로 채용 규모가 돌아갔습니다. 지난 3년간 고생 많으셨습니다. 출입국 관리직 다음으로 증가율이 큰 직렬은 교정직 여자 모집입니다.
작년 32명에서 올해 112명으로 3.5배 늘었습니다. 마약수사직과 통계직도 인원이 2배 이상 늘었고 관세직, 관제안전직, 일반농업직, 일반기계직, 세무직, 산림자원직, 철도경찰직, 정보보호직 등이 작년보다 채용이 늘었습니다. 특히 세무직이 대박인데요. 올해 1023명을 선발해 1111명을 선발했던 2021년 다음으로 많은 인원을 선발합니다. 국가직 9급 단일 모집 직렬로는 가장 많은 인원을 선발하기 때문에 경쟁률도 크게 하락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기쁜 소식을 알려드렸으니 이제 슬픈 소식을 전해드려야겠죠. 작년 대비 채용 규모가 절반 이상 줄어든 직렬로는 일반행정, 경찰청, 고용노동직, 보호직, 조경직 등입니다. 특히 워라밸을 추구할 수 있어서 수험생들한테 인기가 많았던 일반행정 경찰청 같은 경우에는 작년 407명에서 올해 73명으로 크게 감소했습니다. 경찰청 모집을 비롯해서 국가직 시험에서는 일반 행정직을 크게 전국, 지역, 우정사업본부, 경찰청 이렇게 4개의 모집 단위로 모집을 하는데요. 작년과 비교하면 모든 모집 단위에서 인원이 감소해 일반 행정직은 작년 대비 36%포인트 감소했습니다. 모집 단위별로 살펴보면 전국 16%포인트, 지역 17%포인트, 우정사업본부 26%포인트, 경찰청 82%포인트의 감소율을 기록했습니다. 일반행정 지역 모집과 우정사업본부는 여기서 다시 지역별로 선발을 하는데요. 올해 일반행정 지역 모집은 서울, 인천, 경기, 즉 수도권에서 단 한 명의 인원도 선발하지 않습니다. 제 기억에 지역 모집에서 수도권 인원을 단 한 번도 선발한 적이 언제였는지 기억이 나지 않아요. 사실상 사상 최초가 아닐까 싶은데요. 그만큼 수도권을 선발하는 인원들이 많아서 선발하는 인원이 없었다라고 해석할 수 있겠죠. 서울이 참 살기 좋긴 좋아요. 다음으로 올해 국가직 9급 지원자 규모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올해 국가직 9급 지원자가 감소할 이유로는 크게 세 가지를 꼽을 수 있는데요. 지원자가 감소한 첫 번째 이유는 고교과목 폐지 때문입니다. 최근 4년 국가직 9급 지원 규모를 살펴보면 2020년 18만 5천여 명, 2021년 19만 8천여 명, 2022년 16만 5천여 명, 2023년 12만 1천여 명입니다. 2022년을 기점으로 지원자 수가 크게 감소했는데 2022년에 지원자가 감소한 이유는 고교과목이 폐지됐기 때문입니다. 제가 수차례 얘기한 바 있는데요. 고교과목이 도입되기 이전에는 국가직 9급 지원자가 15만 7천여 명이었어요. 그런데 도입 첫 해에 20만 명까지 늘었으니까 고교과목이 폐지되면 당연히 지원자 수는 감소하겠죠. 여기에 학령 인구 감소까지 시너지 효과를 일으키면서 2022년에 많은 채용에도 불구하고 전년 대비 인원이 3만 명 이상 감소한 겁니다. 그런데 2023년에 12만 명까지 줄어든 건 고교과목 폐지만으로는 설명할 수 없습니다. 공무원 지원자가 감소한 두 번째 이유는 공무원 처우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물가 상승과 부동산 상승으로 공무원 처우 문제가 본격적으로 드러나기 시작했고 민간기업 대비 보수 수준이 낮은 수준을 유지하면서 공무원의 매력이 떨어졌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올해 지원자 감소가 유력한 세 번째 이유는 정부에서 꾸준히 공무원을 줄이겠다라고 홍보했기 때문입니다. 정부에서 우리 세수가 부족해서 공무원은 좀 줄일 거야 라고 계속 신호를 주고 있는데 이 상황에서 공무원 시험 준비할래, 이런 공시생이 늘어날 거라고 보기에는 좀 어렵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국가직 9급 선발 인원이 10%포인트 이상 감소했지만 지원자는 이보다 더 크게 감소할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선발 인원이 10%포인트 감소했는데 지원자도 10% 이상 감소한다?
그러면 경쟁률도 제자리 걸음이겠죠. 그럼 마지막으로 국가직 9급의 주요 직렬의 경쟁률을 예상하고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일반행정 전국 80대 1, 일반행정 지역 60대 1, 우정사업본부 20대 1, 경찰청 55대 1, 고용노동 50대 1, 교육행정 200대 1, 세무 8대 1, 관세 15대 1, 교정남 6대 1, 교정여 10대 1, 검찰 20대 1, 출입국관리 10대 1, 일반토목 35대 1, 건축 55대 1, 전산 20대 1 이상입니다. 이 영상은 곧 성지가 됩니다. 이 중에 절반 정도만 맞춰도 이 영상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사실 그냥 눌러도 됩니다.
에듀윌 공무원 공인중개사 에듀윌 합격 패스. 편입도 토익도 에듀윌 합격 패스. 합격까지 초고속 에듀윌 합격 후 한 번에 빠른 패스 에듀윌 합격 패스. 우리 모두 다 같이 에듀윌.